됐다. 자, 이제 풀템입니다. 자, <laughs> 주문력은 칠백인데 공격력은 또 이백사십삼이에요. 네, 충분히 공격력과 주문력 둘 다 세다는 걸 알 수가 있고, 자, 추가 주문력이 백십이고요. 자, 추가 공격력이 칠십사입니다. 마나는 삼천칠백이죠. 미쳤죠. 모자람이 없습니다. 예. 네, 반갑습니다. 저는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 훈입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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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훈입니다.
오빠야.
여러분들 요즘 이즈리얼 쓰십니까? 사실 원딜로서의 이즈리얼 많이 외면당했습니다. 그렇다면 이즈리얼을 굳이 원딜로 쓸 필요가 있겠습니까? 미드로 가는데 굉장히 독특하게 가겠습니다. 자, 에이디와 에이피를 동시에 가는데 에이디템은 고작 하나예요. 근데 요걸 최대한으로 끌어모을 수 있는, 이 아이템의 효과를 최대한으로 끌어모을 수 있는 템트리로 구성을 했습니다. 자, 마나문해를 가는데 마나문해에 붙어있는 건 뭡니까? 바로 경탄이죠. 최대 마나의 추가 공격력을 넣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 다음 템으로 전부 다 마나 올려주는 아이템을 가기 때문에 이 경탄 효과 최대로 올려가지고 공격력도 얻고 여기에 에이피를 올려서 폭딜까지 내는 그런 이즈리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요즘은 대회도 미드루시안이 워낙 많이 나오기 때문에 고티어에서도 미드루시안을 엄청 많이 하고, 어, 검증된 <laughs> 그런, 어, 어떤 그 플레이와, 어, 검증된 메타라고 할 수 있죠. 검증된 메타와 new meta의 싸움. 아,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계십니다. 예. 미니언 싸움은 제가 이긴 것 같습니다. 예, 미니언은 제가 더 잘 먹었던 걸로. 아, 진짜 더 잘 먹었어. 이거 먹고 바로 집 가겠습니다. 빨리 집 가야 되는데, 아, 대포 미니언 라인이기 때문에 집 가면 안 될 것 같고. 어? 오케이, 잡았고. 와, 저걸? 아깝네요. 아깝습니다. 자, 이쯤에서 한번 라인 클리어 한번 하죠. 오케이. 어, 라인 클리어보다도 이게 그냥 체력을 빼기 위함이었습니다. 한번 겁줄라고. 예. 자, 이러면 천둥 터지고요. 자, 천둥 터졌고. 야, 내가 왜 더 아프냐, 근데? 이 싸하네, 이거. 어? 싸해. 일단 전멸 뺐고요. 어? 나이스. 아, 좋았어. 나, 나 서포터니? 나 뭔데?
자, 궁극기 일단 한번 긁는다. 야, 궁극기 긁을게, 긁을게, 긁을게. 우와, 적절하게 킬딸을 해버렸는데 이거 노린 게 아니죠? 나는 그냥 데미지만 이득을 주고 싶었는데, 잠깐만, 이거 어? 어? 루시안 잡았고? 이러면 내가 피오라만 마무리 지으면 되는가? 못 잡을 수가 없죠. 예. 좋았어. 이런 거 좋아. 자, 비전 Q 평타 평타 나이스 잡았고. 자, 혹시나 일단 여기, 여기 주둔하면서 집을 가봅시다. 혹시나? 여기서 게이득을? 아니었네요. 오케이. 어, 뭐야? 어? 나만 미드삼 이건 예측 못하는 궁극기. 그렇죠. 오케이.
양어때?
일단 전방 궁 나이스 잡았고요. 자, 이러면 무라마나 완성. 와, 데미지 봐. 아! 아! 루시안 데미지가? 이걸. 아, 앞비전으로다가 해도 충분히 아리 잡을 수 있었는데 네 명이나 모여있네. 자, 여기서 가장 키포인트, 그렇죠. 이 템트리의 키포인트는, 자, 여러분들 무라마나 완성하셨다면 바로 연운을 올리셔야 돼요. 예. 이러면 따로 또 공유, 마나가 공유되기 때문에, 음, 대천사의 지팡이까지 맞추시면 되거든요. 지금 제 템 구성이 저 원콤 낼 수 있는 그런 템트리거든요. 어, 보세요. 예. 예, 보시면은 이게 원콤이 됩니다. 예. 물론 이게 뽀삐님이 좀 도와주셨지만은 맞췄으면 됐어요. 예. 워낙에 또 루시안이 이게 또, 예? 회피기가 좋다 보니까 회복해주고요. 오케이. 나는 옆에서 프리딜, 어, 자, 프리딜. 오케이, 좋습니다. <laughs> 나는 프리딜. 자, 여기로 누군가 한 명 옵니다. 어, 상대 어차피 탱커 없어요. 한 명은 원콤 내거든요. 와, 아무도 못 맞췄네. 아! 와, 모랑이 이걸? 아, 모랑 아니잖아. 아, 빌지워터구나. 자, 이제 한타인데, 일단, 아, 일단 궁극기를 한번 긁어요. 예, 긁으면, 와, 알이 일단 반피죠. 반피 이상 까였어요.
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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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가시고 이 친구야. 자, 다이애나도 어, 원, 원콤까진 될라나 얘가? 오, 되는데? 와, 되는데 이거? 어? <laughs> 됩니다 여러분들. 예. 자, 잡았고. 자, 일로 안 오냐? 일로 와봐. 자, <laughs> 이게 진짜 세네. 와우, 오케이. <laughs> 데미지 엄청 셉니다. 집에 갈 것 같은데? 도착할라나? 오케이, 도착했고 저것도 한번 노려봅시다. 근데 체력이 없어가지고 좀 애매한데. 어... 아, 집 갔네. 어, 야, 궁을 안 찍었네, 까비.
양어대.
자, 일단은 제가 데스캡을 제외하고 어떤 이 대천사와 무라마나 어떤 경탄 효과를 최대화할 수 있는 마나템 다 갔습니다. 자, 과연 얼마나 올랐을까요? 자, 지금 어, 백이가 오르고요, 주문력 추가로. 예. 그 다음에 공격력 육십팔이 오릅니다, 추가로. 와, 에이디와 에이피가 고루고루 다 올라요. 예, 굉장하지 않습니까? 아, 근데 진짜 지금 엄청 세네. 자, 여기서 한번 궁을 한번 써볼까요? 예? 마! 자넨 내가 잡았네. 어? 자, 여기서 오케이. <laughs> 오, 세요, 세. 아주 셉니다요. 예? 아, 이거 대천사 폭 나와야 되는데. 여기 또 이제 회복까지, 그 보호막까지 만들어주기 때문에 굉장한데, 여기 안 나올라나? 아까운데? 어? 에헤, 보호막 보이십니까? 오케이.
야, 루시안이 나랑 일 대일 하지. 어, 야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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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야, 야, 일 대 이건 아니지. 에이. 하지만 게임은 승리했네요. 좋습니다. 자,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. 전 그럼 다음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역시나 오늘도 딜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예. 어, 깔끔하게 일단 스카너님 진짜 잘했습니다. 어, 스카너님의 어떤 그 역할 굉장했어요. 자, 보면은 이게 어, 딜량이 제가 다 넣었네요. 사실상 제가 다 넣었습니다. 이거 지금 우리 팀, 어, 서포 제외하고 이렇게 하면 내 딜량 되거든요. 어.